파스타를 먹을 때, 스테이크를 썰 때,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도구, 바로 포크죠. 그런데 이 포크가 과거에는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며 악마의 도구라고 불렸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중세시대 유럽에서는 식사 도구로 나이프와 숟가락만 사용했습니다. 포크는 존재하지 않았죠. 사람들은 주로 손으로 음식을 먹었고 이것이 더 자연스럽하고 예의 바른 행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포크는 11세기 비잔틴 제국의 공주가 베네치아로 시집 오면서 처음 유럽에 소개되었습니다. 공주는 음식을 손으로 만지는 것을 싫어해 포크를 사용했죠. 하지만 유럽인들은 이 포크를 보고 하느님이 주신 손을 무시하고 쇠붙이를 쓰는 오만한 행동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심지어 악마의 도구라고까지 불렀죠. 이후 위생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프랑스 왕실에서 포크를 사용하면서 점차 포크는 식탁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이후 위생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프랑스 왕실에서 포크를 사용하면서 점차 포크는 식탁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기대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